카트라이더? 카트라이더 맞네. 삐삐삐삐삐삐. 헬 집었는데 내 방에서 너무 많이 썼을걸? 근데 라인업이 좀 빡세네요. 이런 신게임.
만일 이 방
다 알고 도망간다고? 뭘로? 턱이 있나? 아 진짜 너무하네. 먹고 살기 힘들게 하네. 아이! 버그 쓰레기 같은 게임 이거. 버그 망게임이에요 진짜로. 쉐본 껴도 이거 버그 걸려요. 잡았고요. 들고 이거 마우즈도 없니? 뭐 없어? 어디야? 저기야? 이런 젠장. 에이, 지금 게임 중에 보내면 어떡하냐. 걸고 항 나와. 저리 가 임마. 안 구했어요?
대리니 지망생 버그 보고 있자니 데바데 사기가 무서워지는 것이나요.
한방 상태예요. 이거 죽었죠? 지금 짭초 터졌어. 끝자락이 걸리지 않나? 아, 내 머리통이 걸린다. 아, 구했어 이거? 잡았는데.
일 킬이잖아. 들면서 다시 체크하고. 왜 발전기가 많이 안 돌아갔을까? 루인 찾느라 그러나? 저 끝에 거 한 번 더 깜상 먹이면은 사실상 발전기 돌아간 건 없어요. 걸고. 아 진짜 미친 게임이야 이거. 스피릿 하면, 스크림 하면 안 돼. 하면 안 돼요 이거. 게이지가 안 빨리는 걸. 이거 빨간색 애드온이라서 조금만 게이지 빨면은 다 빨리는 그런 애드온 썼는데 그 조금이 안 빨리니까 이 게임을 할 수가 없네. 한 대. 아 심한데. 빨간색 애드온 써가지고. Tunneling, tunneling, tunneling인데 여기 졸라 돌릴 것 같아요. 분노 일 단계 쌓아야 됩니다. 반분들도 없는 세팅이라서 잘해야 돼 여기서. 잘 잡았고요. 써내고 들고 심지어 이겼죠. 잘해야 된다는 게 이, 이 뜻이었어. 걸고 치료 중이다 저거 삼 픽. 아 저기 돌아갔어. 얘가 치료가 없으니까 일단 한 대 때려놓고. 미션 어, 아니 미션이란다. 능력은 없다고 생각하고 게임하는 게 맞겠는데? 이거 뭐 안 빨려?
팔찌 뭐 데드하드 뭐 다 있는 것 같은데.
다 죽여! 다 죽여! 다 죽여! 씨발 다 죽여! 이거는 부분이에요.
다 죽여. 박살 내고. 진짜 능력, 능력 없는 스크림을 쓰네. 어쩔 수가 없어. 근데도 할만해요. 이거만 죽이면은. 불굴까지 생각할까? 칼찌불굴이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편한데. 잡히지 못했어요. 박살 내고. 맞아주는 거가 한 명 있는데, 어, 이거 못 맞아줬거든요. 죽었어. 오케이. 실수 두 번. 드디어 빨았다. 후레쉬가 누구더라? 그냥 아니겠지? 오케이. 걸고. 아직도 올킬각이야. 일단은 박살 내고요. 아니야, 뭐 길막까지는 아니에요. 어차피, 어차피 맞아주는 거 아니면 죽었으니까. 자, 요거 잡자. 죽여버리고 아우지에 넣읍시다. 발전기가 많이 안 돌아간 편이라서 충분히 올킬할 수 있어요. 올킬각이야. 일 킬 이 발전기니까. 걸고. 스크림 정면 쓸만한 사람 아니냐고요? 아, 뭐 나쁘지 않죠. 스크림 운영이 가능하니까. 막 쓰레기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.
둘 다 여기 있다는 걸 알아냈잖아. 너무 좋죠. 다, 게이지 다 빨았고 이거 못 살리게 하면 되지. 끝났어요. 게임 끝났어요. 게임 오버야. 여기서 두 명이 동시에 있다는 거를 나한테 걸리는 순간 게임 끝났다고 봐도 돼요. 끝났죠. 게이지 다 빨았죠? 게이지가 안 빨려요. 게이지가. 미친 게임이야. 미친 게임. 그것도 안 살리러 갔네. 살려갔어야지 이거는.
탈락.
아, 휘인이 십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그만. 요거 박살내고 방금 들어갔어야 됐어. 들어가면서, 아, 들어가도 두 명 죽었어요 어차피. 그래, 그래, 다, 그래봤자 올킬이었지만 그래도 맞는 선택은 들어가는 거였어. 걸고 시간 안 된 건 아니었어요. 시간은 됐어. 내가 봤어. 시간은 널널했어. 아주 널널했어. 오히려, 오히려 시간이 훨씬 널널하게 남았는데 이 픽이 안 살리러 오는 거 보고 자살해버린 거야. 손 놨어 그냥. 끝까지 버틴 게 아니라. 근데 들어갔었어도 죽었어요. 한 명, 한 명 죽고 능력 빨아가지고 사픽 죽이고 심장소리 안 들릴 때 구했으니까 이 픽도 죽었고, 이렇게 해서 사픽 건 다음에 시간 지났다가 이 픽 걸면은 올킬 수순이었죠. 그랬어? 자, 삼 픽 찾아봅시다.
뛰었단 말이지. 여기까지. 근처겠네요. 캐비넷 혹은 근처겠네. 좀만 더 보자. 남캐였잖아. 어디 갈 데가 있나 여기서? 여긴 아닌 것 같고. 스티브였나? 뭐 남캐였던 것 같은데 잘 기억 안 나요. 여기 있네. 제제. 이렇게 해서 이거 서순 반대하는 거 아닌가? 서순 반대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항 맞지? 서순 반대했어야 되네. 근데 내가 여기 살펴봤는데 없었어. 맞다. 어디 있을까? 찾았다. 어, 이러면 일단 확승. 자, 내가 지렁이라고 할 때 막 요런 쪽으로 갔을 것 같은데. 여기 있다. 오케이, 이렇게 해서 올킬입니다. 아, 이게 버그 안 고쳐가지고 빡쳐 죽는 줄 알았네. 아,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제작진이 이거 버그 고쳤다 그랬거든. 근데 버젓이 남아있잖아. 진짜 어이가 없는 놈들이야. 빠세. 펑은 버그일 것 같아요. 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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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그일 것 같아요. <laughs> 믿냐고? 이렇게까지 개판일지 몰랐지. 좋아요. 육만 원 이이이사.